우리는 모두 삶이 더섭다는 말을 들어왔지만 정작 그 뜻을 제대로 아는 사람은 드물죠. 그래서 오늘은 그저 허무하게 들리는 인생 무상을 새로운 시선으로 풀어볼게요. 먼저 무상은 끊임없이 변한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그 변화를 받아들일 때 삶이 선물처럼 보이기 시작합니다. 지금의 고통도 영원하지 않다는 걸 알면 절망 속에서도 희망이 피어나죠. 반대로 오늘의 행복도 영원하지 않음을 깨닫게 되면 오만 대신 겸손이 자라요. 집착이 줄어들면 가방이 아닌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소유가 아닌 경험에 집중하게 되죠. 동서양을 막론하고 죽음을 기억하라는 가르침은 같습니다. 로마인의 메멘토 모리, 불교의 무상 모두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라는 신호예요. 결국 인생 무상은 끝을 알기에 더 빛나는 하루를 만들어주는 지혜입니다. 오늘도 화면 너머 여러분의 하루가 변화의 아름다움으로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을 붙잡아 보세요. 그것이 바로 무상을 초월하는 방법입니다.
아, 안 돼.